안녕하세요. 꿀뜨락 양봉장입니다. 오늘은 4월 24일이고요. 날씨가 많이 흐리고 바람이 강하게 붑니다. 지금 저희는 격왕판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통은 3월 2일 늦게 봄벌 깨운 통인데 지금 격왕판을 치도록 하겠습니다. 봄벌 깨우고 한 53일, 4일 정도 된 것 같아요. 그럼 지금부터 격왕판을 치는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하단 1층에 소비 배열이 어떻게 됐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화분장입니다. 봉판이 약간 있는 화분장이고요. 2번은 꿀장인데 왕대를 달아놨네요. 여기 <laughs> 새조비에 왕대를 두 개를 더 달았습니다. 이거는 아직 충판으로 되어 있네요. 왕대가 많이 있습니다. 봉판이면서 충판이네요. 5번은 봉판이 많이 이루어져 있네요. 6번은 터져나온 봉판입니다. 여왕은 1층에 없는 것 같습니다. 2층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늦게 끼운 봄벌인데도 세력이 괜찮네요. 4번 장에 여왕이 있을까 싶어서 봤는데 꿀장입니다.
3번은 봉판이네요. 아, 이종이 맞다. 여왕이 흑색종이네요. 여왕을 좀 유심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봉판이고요. 꿀장인데 약간의 봉판이 있네요. 지금 여기도 왕대를 달아놨고요. 아, 이거는 꿀장인데요. 어우, 완전히 닫았네. 4번까지 없었으니까 이쪽엔 없을 것 같은데, 여기도 꿀장입니다. 6번도 꿀장이고요. 원래 이 지역은 꿀이 유난히 많이 들어옵니다. 지금 뭐 상단에 있는 꿀 새소비에 다 꿀을 쟁겨놨습니다. 여왕을 하단에서 다시 찾아야 될 것 같네요. 하단에서 다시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아, 여기 있네요. 아까는 못 봤었는데 흑색종 여왕입니다. 분봉을 나가려고 몸을 줄였습니다. 지금 날개를 잘라야 될 것 같습니다. 날개를 잘랐습니다. 여왕을 확인했으니까 이제 소비 배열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새소비는 꿀 뜨지를 못해서 지금 내려야 되는데 일단은 하단으로 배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봉판을 일단 위로 올립니다. 터져 나오는 봉판 위주로 해서 상단으로 올려 놓습니다.
곳을 내리고 6장, 6장. 이거는 봉판이면서 충판입니다. 1번은 화분장입니다. 배치를 하면서 왕대가 혹시나 있는지 다시 한번 확인하는 과정을 거칩니다. 3번은 꿀이 들어있는 저밀장입니다. 약간의 꿀이니까 아마 퍼올리고 여기다 산란을 할 것 같습니다. 4번은 공섭입니다. 5번도 꿀이 약간 들어있는 섭입니다. 이걸 5번으로 둬야겠네요. 일단 밑에 6장 배치를 끝냈고요. 일단 왕대를 자르도록 하겠습니다. 꿀장에는 일단 왕대가 없고요.